안녕하십니까. 아, 서용입니다. 아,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회화과에서 어, 교수로 재직 중이고요. 어, 그리고 어, 뭐 가장 중요한 건 음, 화가입니다. 아, 중국 돈황에서 어, 칠 년 동안 생활하면서 돈황 벽화 연구를 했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어, 벽화, 벽화 기법을 통해서, 벽화 기법 중에서도 어, 동양벽화, 그러니까 흑벽의 기법을 통해서 어, 현대적인 작업을 연구하고 어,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돈황에서 어, 배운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어, 작가로서의 자세인 것 같아요. 화가는 그려야 한다. 아, 그리고 아, 내가 그리는 그림과 아, 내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들과 어떤 교감이 이루어져야 한다. 그림에서 작가만 만족하고 어, 작가만 즐기는 것이 아니고 내 그림을 통해서 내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도 같이 즐기고 같이 내가 받은 영감을 나누는 것이 어떤 작가로서 되게 중요한 능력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벽화는 역사예요. 그러니까 벽화를 가지고 있는 민족은 역사가 있는 민족입니다. 그럴 수 있는 게, 에, 역사서는 글로 풀어놓은 역사서잖아요. 벽화는 그림으로 풀어놓은 역사서입니다. 천여 년 전의 벽화를 보면서 그 시대의 복식, 건축, 민속 모든 부분을 우리가 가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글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벽화는 그림으로 바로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벽화가 있는 민족은 역사가 있는 민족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우리에게는 고구려 벽화가 있습니다. 아, 고구려 벽화는 그 당시에 우리 고구려 선제, 그 고구려 어, 우리 선조들이 생활했던 모든 상, 그 생활상들 다 그림으로 풀어놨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동북공정이라는 걸 할 때 고구려 벽화를 자기 역사로 어, 편입을 시켜버렸어요. 그럼 고구려 역사를 자기들이 가져간다는 뜻이거든요. 아, 그래서 어, 벽화가 가지고 있는 가치다라고 했을 때는 어, 그냥 단순히 그림으로서의 의미가 아니고 우리의 역사라는 각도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가, 화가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어디서 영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게 아, 사람들 자신의 자생적으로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뭔가 하늘과 인간, 그러니까 작가가 교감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신이 하는 천상의 이야기를 작가들에게 들려준 거고, 작가는 그것을 받아서 자신의 예술로서 그림으로서 풀어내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음악하는 분은 영감을 받아서 음악으로 풀어내는 것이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그림으로 풀어내는 것이고, 무용을 하는 사람은 무용으로 풀어내는 것이죠. 결국에는 예술가는 신의 영역의 이야기를 대신 들어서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제 작품의 어떤 기본적인 테마도 제가 천상의 언어다. 제 그림을 감상하는 분들이 서용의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고 신의 얘기를 한번 음, 경험, 경험을 해보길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저는 음, 물론 대학에서 어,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제, 제가 가장 중시하고 있는 것은 어, 작가의 영역입니다. 아, 그리고 내가 작품을 할 때, 그림을 그릴 때 가장 나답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는 음, 작품 활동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또한 어, 나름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작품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알아차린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단순히 이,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고 음, 정말 가치 있는 예술이 어떤 건지 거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결국 그것도 역시 신의 얘기를 듣는 작업이 될 것이고, 어, 그래서 어, 내가 그림을 그리면서 어, 내가 화가의 길을 걷게 한 이유가 무엇인지, 예, 또 그걸 통해서 한번 음, 작업 방향을 설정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 거죠. 서용의 그림은 이런 그림이다라고 하는 데 갇혀 있는 게 아니고, 어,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작업을 음, 꺼리낌 없이 자신감 있게, 예, 눈치 보지 않고 어, 작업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림을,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행복해야 돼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즐거워야 됩니다. 그래야 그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행복하고 즐거울 수 있다는 거죠. 음, 뭐든지 아, 즐기면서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